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쏴비예요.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2016년 12월 얼리 액세스를 시작으로 2018년 4월 정식 출시를 한 프로젝트 문의 환상체 관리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. 여러분들은 이제 이 게임의 관리자가 돼서 직원들에게 명령을 내리고 환상체들을 관리해야 하며 이 환상체들의 관리를 통해서 에너지를 추출해내고 그 에너지를 모아서 하루하루를 버티면 되는 겁니다. 환상체들이 선호하는 관리법은 아직 모르기도 하고 모두 다릅니다. 그 관리법을 알아내기 위해 직원을 희생해야만 하고 성공적으로 끝나게 되면 관리법도 알아내고 에너지도 추출하게 되지만 실패하게 되면 직원이 죽거나 정신줄을 놓거나 그 환상체가 날뛰게 되죠. 그 환상체를 다시 격리실에 넣으려면 직원들을 써서 제압해야 하는데 제압법 또한 다르기 때문에 죽고 재시도, 패닉, 재시도, 탈출, 재시도, 이 새끼 왜 죽어있냐? 재시도하면서 진행해야 합니다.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해야 회사가 터지고 회사가 터지는 과정에서 희열과 재미를 느끼게 되는 상당히 매력적인 게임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외에도 아기자기하지만 기괴하기도 한 그래픽, 소름 돋는 연출, 심오한 세계관, 그에 맞는 디테일한 설정들, 찰떡브금, 개성있는 캐릭터, 가능, 신입이었던 관리직이 혼종이 되어가는 모습 등등 여러가지 부분에서 재미를 느낄 수 있으니 아직 접해보지 못했다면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뿅!